남아 코딩도 보내고 과학 실험도 하고 잘하다도 보내고 여러 로봇 박람회도 다니면서 충분히 조립하고 만들기 시간을 할 수 있게 하고 있는데, 과학고를 보내고 공대를 목표로 진로를 선택하자고 하니 흥미로운 다양한 경험보다 수학, 과학 선행을 위해 공부하는 시간을 길러야 할까요? 한국에서 고등학교까지 보내고 싶다면 차차 코딩이나 재미있는 경험보다 수학, 과학에 신경을 써야겠죠. 수학이랑 코딩이 다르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같은 거예요. 같은 거. 코딩은 기본적으로 unplug도 있지만 프로그램도 있잖아요. 그렇죠. 컴퓨팅 사고력이랑요. 컴퓨팅처럼 생각해 보는 건데, 현실적으로 말씀드린다면 방과후라든가 아니면 뭐 유튜브를 통해서 혼자 하든가 하지, 이거는 약간 서브 아니면 내가 실행해 보는 거, practice 해 보는 거지, 실제 코딩이나 이런 거 잘하려면 수학을 진짜 잘해야 돼요. 아직은 초3 이제 우리 여름방학이잖아요. 근데 2학기부터는 수학 선행을 더 빼고, 예, 과학도 이론이라든가 실험이라든가 이런 걸 많이 하는 거예요. 컴퓨터 같은 이런 코딩 같은 거는 방과후를 통하거나 아니면 주 1회 학원 정도에서 하는 거지, 이게 재미있는 경험은 아니에요. 굉장히 어려운 거고, 예. 근데 비중은 뭐 수학이 훨씬 중요한 거죠. 그리고 영어를 잘해야 돼요. 영어를. 특히 과고 나오고 공대를 가려면 필연적으로 미국에서 석박을 해야 돼요. 거의 대부분 다. 현실적인 거는. 근데 영어를 못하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영어 공부를 많이 시키는 게 굉장히 도움됩니다. 미래를 위해서. 그래서 엄마가 실제로 이 로드맵을 많이 알아야 돼요. 이제 여기를 가려면 우리가 어떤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게 또 왜 좋은 학교를 가야 되냐면 대부분 혼자 할 수가 없어요. 팀플이에요. 같이 팀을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나중에 취업도 레퍼런스라 해서 서로 추천해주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좋은 풀에 들어가야 돼요. 좋은 풀에. 우리 사면들한테는 제가 이렇게 세계적인 흐름을 자꾸 이렇게 알려드리잖아요. 그래서 좀 폭넓게 아이들을 그러려면 부모부터 많이 알아야 돼요. 관심을 갖고 알아야 됩니다.